안녕하세요. 장흥동 호수마을 2단지 현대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중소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 변화와 거래량 한번 살펴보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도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현대아파트가 이곳에 있고요. 주변으로 초등학교와 또 이 마두역 한 7, 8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신중학교와 백신고, 백석중학교가 있고요. 또 이 현대아파트에서 이 호수공원도 바로 접근하기 쉬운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1144세대, 주차 대수는 925대, 세대당 0.81대, 용적률은 183% 적용이 됐고 중소형으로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59.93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14년부터 완만하게 상승을 해서 18년 정점을 찍고 19년도에 가격 조정을 받는 듯 하다가 다시 20년도부터 가격 상승으로 이어져서 22년까지 정점을 찍고 22년 3분기부터 거래량이 없으면서 다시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받아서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19년도에 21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4천, 최저가가 2억 7천에 됐네요. 20년도에는 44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5천, 최저가가 2억 9천에 됐습니다. 21년도에는 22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5억 3천까지 상승을 했고 최저가는 4억에 됐습니다. 22년도 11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5천, 최저가가 4억 9천. 23년도 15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4억 8천 7백, 최저가가 3억 8천. 23년도 이 시점부터 가격 조정을 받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24년도 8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4천 5백, 최저가가 3억 9천. 25년도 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3천 5백, 최저가가 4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4억 1천, 전세는 3억 2천. 지금 여기도 보시면 20년도 최고가가 4억 5천입니다. 현재 매물호가가 4억 1천, 20년도 가격보다도 4천 정도 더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전용면적 70.14입니다. 여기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14년도 이 시점부터 가격 상승을 꾸준하게 했죠. 18년도 가격 정점을 찍는 듯 하다가 다시 19년도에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20년도에 다시 가격 상승을 한 것으로 좀 나타나고 있고요. 현재는 가격 조정을 또 크게 받아서 5억 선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19년도에 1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3,600, 최저가가 3억 6,150에 됐고요. 20년도 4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2천, 최저가가 3억 5,500에 됐네요. 21년도 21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4천, 최저가가 5억에 됐고요. 22년도 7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6억 3천, 최저가가 4억 8,700에 됐습니다. 23년도 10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7,500에 됐고 최저가는 5억 1,100에 됐네요. 24년도 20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4천, 최저가가 4억 7,500. 25년도 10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5억 2천, 최저가가 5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매물호가 5억, 전세는 3억 6천에 나와 있고요. 여기 이 평형대도 보시면 20년도 가격까지 가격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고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84.81입니다. 19년도에 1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2,300, 최저가가 4억 4천에 됐고요. 20년도 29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5천, 최저가가 4억 5천에 됐습니다. 21년도 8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9천, 최저가가 6억 6천에 됐고요. 22년도 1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최저가가 4억 7천 5백에 됐네요. 23년도 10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6천, 최저가가 6억 1천에 됐습니다. 24년도 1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8천, 최저가가 5억 9천 3백에 됐고요. 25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3천 5백, 최저가가 5억 9천에 됐고요. 현재 매물호가 5억 8천, 전세는 4억 5천에 됐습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22년도, 1년도 정점을 찍고 가격 조정을 좀 크게 받았죠. 그리고 20년도 최고가는 6억 5천이었습니다. 지금 20년도 최고가라 그러면 6억 5천이면 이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 현재 매물호가는 5억 8천입니다. 20년도 최고가보다도 약 한 7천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아서 지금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수마을 현대아파트를 둘러봤습니다. 이 아파트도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볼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